저 임은정 검사님, 동부지검에서 추미애 위원장님 아드님 그 사건 수사 중인데 요는 아드님이 해외로 어, 나가버려서 지금 수사가 진, 중단된 상태 맞습니까?
네. 중단된 지 조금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제가 제기하는 문제는 임은정 검사 입장에서 이 거물 정치인 아드님의 여권을 무효화시킨다 이런 걸 하기는 저는 힘들 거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아쉬운 것은 우리 추미애 위원장님은 어, 국회의장 후보로도 거론됐던 대한민국의 유력 거물 정치인이십니다. 그런데 내년에 또 뭐 경기지사 출마설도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분이 뭐 조, 말이 좋아서 기소 중지지 수배 중입니다. 아드님이 수배 중. 저도 아까 이걸 빨리 어, 사건을 종결해 드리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동부지검에서 뭐 저 강제 수사를 하지 않더라도 어, 본인이 아드님을 빨리 들어오라 그래서 수사를 받고 이게 벌 받을 일이 있으면 받고 아니면 빨리 수사 종결해 주는 게 맞다. 이게 대한민국을 위해서 맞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그 이 본인이 이거는 먼저 나서 주셔야 되는 게 맞, 맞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기사로 접하기로는 어, 학업을 때문에 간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요.
그
학업을 중단하고 들어오라고 하기는,
그럼 죄 짓고 학업 때문에 나가면 다 그냥 그냥 둡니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case by case인데, 예.
그러니까요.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일반 범인들이라면 그런 방식으로 도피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대한민국 법사위원장의 자제분입니다. 지난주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남편이 춘천지원장이라는 이유로 나경원 의원님이 회피를 하셨잖아요. 근데 하루 종일 그 남편을 붙잡고 해서 얻어낸 게 나경원 의원에게는 언니가 없다. 이거 하나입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은 법사위원장님부터 직접적인 이해 당사자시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평소에 가장 민주당에서 정의로운 검사라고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이 사건이 이 사건을 우리 위원장님이 풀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붙잡을 수는 없잖아요. 동부지검에서. 그냥 두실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그 누구의 아들이라는 이유로 더 억울할 수도 없는 부분이라서 유념하여서 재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